두둥 가보자. 태민이.
Surprise, motherfucker. Surprise, motherfucker.
Run.
누가 왔을까? 누가 왔을까? 이상한데? 얘 내보낼까? 지금 돌아가. 야, 이 취소가 안 되는데? 말 한번 잘못 거니까? 말 한번 잘못 거니까 같이 살자. 너도 이사와. 그게 그거 아니냐고요. 맡겨만 줘, 그래야? 아, 그건 좀 그런 건 없어? 외출할래? 외출할래? 퓨. 갑니다. 목적지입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굿럭. 어디 있는가? 주민작 하는데 인기 주민 나왔어요? 누구 나왔어요? 좋은데? 뭐야? 얘 누구야? 참돌이? 누가 나올까? 누가 나올까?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가보자! 태민이.
Surprise, motherfucker.
경유해서 가는 건가 봐. 저쪽. 그지? 아니, 저 섬에 경유해서 지금 저 섬에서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. 예. 아까 그 하마 같이 생긴 친구 섬이고, 지금은 이제 다음 섬으로 제가, 요 섬이 원래 내가 오려고 했던 여기 원래 내가 오려고 했던 곳이에요. 어?
얘도 좀 귀여운데? 아니야? 얘 별로야? 고라파덕인가? 빠꼬? 오케이, 빠꼬. 어? 얘 돼지같이 생겼는데? 바로 들어가고. 살금살금 걸어가줘야 돼. 갈 때는 빠르게. 오케이, 불나고 있어. 불나고 있어, 불나고 있어. 아, 이제 첫 비행을 즐겨볼까? 아. 자, 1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제부터 시작이에요, 여러분들. 네, 이제부터 시작. 응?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, 저 티켓 좀 주실 분. 아, 잭슨 쭈니 뽑아. 나 진짜 어느 하루 날 잡고 이제 시작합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제 시작합니다. 1트 갑니다. 찐 1트. 찐 1트 무슨 느낌, 뭔 말인지 알죠, 여러분들? 무슨 느낌인지. 찐 1트 갑니다. 예. 아, 이성민님 안녕하세요. 쟤 누구야? 타코야끼네. 오, 대나무숲! 두둥! 두둥! 누굴까? 우와, 뭐야? <gasps> 뭐야? 와, 뭐 역대급 세련됐는데? 와, 뭐야? 왜 이렇게 애기재기해? 와, 5점 근데 5점 될만하다, 진짜. 와, 아이스크림 봐봐. 아이스크림, 뉴스크림. 뭐야, 여기 마일리지 티켓이 있었구나. 와, 성 구경. 저, 아, 거지. 아, 또 나한테 하는 말인 줄 알았음. 저 거지 하는 거. 뜨끔했고.
잭슨! 여기서 우리 이주 권유해볼까? 아이고, 없구만. 여기 있네, 이 친구. 드디어 발견했습니다, 여러분들. 말권 안 쓰고 잭슨 얻기 프로젝트. 부도로 갈 생각 없나, 자네? 아쉽지만 다음번에 같이 가도록 하지. 또 놀러 오겠네, 잭슨. 자, 이제 마을, 자, 주민작 이어서 하겠습니다. 저희 노가다를 위해서 30장 이렇게 지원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, 그거 뭐, 흉가야? 뭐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? 이 섬 어디야? 어이가 없네. 너무 구데기네, 섬이 그냥. 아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. 가보겠습니다. 또 30장 어머니 해주신 걸로. 출발! 여러분들 1트 갑니다. 잭슨을 위한 1트. 빠샤! 오, 대나무숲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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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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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짜짜. 안 보여. 어? 쟨 누구지? 개구리구만. 벨제부포 고생하고. 뜨든 뜬. 오늘요? 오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보려고요. 어? 쟤 괜찮아. 쟤 귀여운데? 쟤 나쁘지 않은 친구 같은데? 친절은 뭔 뜻이에요? 친절은 뭔 의미예요? 뭐 다른 게 있나? 데려갈까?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긴 하는데. 14장, 14장, 아. 솔미? 바로 데려가. 오케이, 바로 데려가. 어차피 내일도 할 거야. 일단 약간 보험 느낌, 뭔 느낌인지 알죠? 오케이, 오케이. 보험 느낌. 아직 집에 들어올 사람 한 세네 명 남았으니까. 오케이, 데려가고 집으로 가도록 하죠.
됐어! 나쁘지 않았어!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.